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뭐지?
윤영이 기침. 오빠도 한 번쯤은 봤던 신발일걸?
이뻐? 구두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특이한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어. 난 이런 거 살 거야.
아,
이런 것도 있고.
고무신 아니야?
아니 이게 그 관절염에 좋아서 어르신들이 많이 신는데.
비싸 그게? 원래? 자라 거야 그게?
아니 캠퍼.
아, 캠퍼 매장이 있어?
그때 봤었어 나.
바르셀로나 거기에서?
이렇게 한 많이 안 비싸.
뭔가 바르셀로나 매장에서 봤었어?
14만 원. 거기 있잖아. 그 추러스 먹었던 거.
아, 그래? 걸어갈 수 있어?
거기 추러스 먹기 전에 물 사 먹었던 데 옆에 있어.
그러니까 아니, 자라하고 가까워?
자라하고는 다르지, 방향이. 자라는 카탈루냐잖아.
뭐 아무튼 우리는 하루밖에 없어.
자라 말고. 아니야. 하루 아니야. 하루 반나절이야.
뭐 아무튼 이런 거? 이런 거 이쁘다.
응, 응.
근데 밑에 굽은 좀 남자 구두가 느낌이네.
그러니까 그렇게 된 게 몸에 좋다고 건강 생각하는 사람들이 신는 거지.
아, 그래?
빨리 가자, 밥 먹으러 와. 속쓰린다.
14만 원인데 이게 14만 원인데 거기에선 7만 원이라고?
막 30만 원 얘기하던데. 비싼 거 3, 40 해. 이런 거.
저희는 이제 점심 몇 시냐? 점심 1시 40분인데 밥 먹으려고 갑니다.
지금 1시 40분. 빠에야 먹고 싶어요. 빠에야. 생선, 생선.
3시 15분에 산티아고 가는 버스를 타야 돼서 저희는 이제 묵시아에서 산티아고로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3시 15분 버스고요. 한 2시간 정도 버스 타고 갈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피스테라 갈 때는 거의 3시간 왔었거든요.
3시.
근데 피스테라 갈 때보다는 좀 가까운 것 같아요. 묵시아가 산티아고에서. 아, 드디어 묵시아를 떠나는군요.
인사해. 저기 묵시야.
여기가 묵시아 버스 정류장인데요. 바닥에 버스라고 써져 있습니다. 떠납니다. 고고고.
아, 길이 진짜 S예요. 계속 꼬불꼬불해요.
길이 S고요. 그 중앙 뭐지? 회전교차로가 엄청 많아요.
진짜 많아.
근데 회전교차로를 쭉 돌면서 이제 해서 멀미 심한 분들은 멀미
쭉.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Pardon the way that I stare. There's nothing else to compare. The sight of you leaves me weak. There are no words left to speak. But if you feel like I feel, please let me know that it's real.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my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You'll be like heaven to touch. I wanna hold you so much. At long last, love has arrived, and I thank God I'm alive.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off of you. I love you, baby. And if it's quite alright, I need you, baby, to warm a lonely night. I love you, baby. Trust in me when I say, oh, pretty baby, don't bring me down, I pray. Oh, pretty baby, now that I found you, stay and let me love you, baby. Let me love you.
이게 작게 보이냐? 여기가 바로 산티아고
2.
EA 복합터미널입니다. 내리시죠. Go go go. 터미널에서 내렸고요. 버스 터미널에서 내렸고요. 저희는 이제 올라가서 산티아고 대성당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여기가 출구야.
나도 겉옷 좀 입고 갈게.
어.
네, 저희는 KFC에 왔고요. 치킨랩 2개랑 후라이드 2개, 그리고
내가 하트 눌렀어.
이게 뭐냐?
치킨 같은데?
치킨 이거 휠레? 휠레야, 휠레라 그래. 맥도날드는 치킨 휠레 6조각. 그리고
랩?
그렇게 시켰습니다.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익숙한 맛이야.
짜다.
난 적당한 짝인 것 같아, 나한테는.
난 소금이 뭉쳐 있었나 봐. 이거 참 맛있는 것 같아.
담백해.
응.
자기 감정을 잘 모르는 거지.
응.
근데 좋으면 다 사랑하는 건데 안 나.
좋으면 난 여자를 좋아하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말도 안 되는 논리. 근데 말도 안 되는 논리 같은데. 또 그러니까 구분을 못 한다는 거야.
쟤도 친구들과의 사랑이잖아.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가 그런 거 아니야? 저희는 그 산티아고 대성당에서 한 9분 정도 걸으면은 나오는 그 에어로 버스 타는 데가 있어요.
아니, 성당이야?
6A라고 그 구글에 검색하시면 나오거든요. 산티아고 공항으로 검색을 하면은 그 버스 정보가 나오는데 그 정보로는 안 나오고요. 그 6A A6이라고 A6 에어로라고 검색을 해야지 나와요. 그럼 나와. 그 버스 정류장 위치가 나와요.
맞아, 맞아, 나와.
그러면 거기에서 뭐 한 30분 단위로 공항 버스가 다니거든요. 지금 그 공항 버스를 탔고 이게 1유로예요. 1유로. 1유로 내시면 되니까 개인당 1유로 내시면 됩니다. 산티아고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내일 6시 45분? 45분 차를 타가지고 비행기를 타야 되고요.
꼭대기에서 내려올 때 학습이 제일 잘 된대요. 근데 진짜 어린 아이들에 해당하는 건데요. 세상의 중심이 내가 아님을 알게 하라. 이 뜨거운 사랑의 눈길이 얘를 어떻게 키우는지 알면 안 그럴 거라는 거죠. 얘네들은.
예, 저희는 지금 산티아고 공항입니다. 새벽 6시 비행기라 여기서 노숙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옆에 있는 노숙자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 잘만 하신가요? 왜 말이 없으시죠? 피곤하신가 보네요. 여기 노숙자분들 <laughs> 많이 계시는데 이 아래도 노숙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생각보다 춥지는 않습니다. 아늑합니다.
저희는 바르셀로나 공항에 도착했고요. 에어로버스를 타고 지금 카탈루냐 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서 또 이제 쇼핑을, 짐을 맡기는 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짐을 맡겨서 저는 쇼핑을 좀 할 생각입니다. 고고고 가봅시다. 파이팅! 우리가 다른 숙소 예약하려는 순간 바로 연락이 왔어요.
잡혔어.
내가 혹시나 해서 내가 전화를 했었어.
아, 그게 받았어.
받았어. 혹시나 해서. 다행이네. 멋지네요.
이제 마지막 남은 이틀은 쇼핑을 하는 날입니다. 목록들을 정했고 최대한 백팩 하나를 야물딱지게 채워보겠습니다. 오늘하고 내일을 잘 즐기고 가보겠습니다. 한국으로.
식당에 왔습니다. 중식 식당. 이렇게 나왔고요. 볶음밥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왔습니다. 문을 열고요. 누릅니다. 빵. 빵을 누르면 이렇게 따르륵 하면서 문 닫힙니다. 엘리베이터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아파트먼트고요. 문이 이렇게 열리고 손으로 밀어서 나가야 됩니다. 자, 저희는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몬주익 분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ank you.
가시죠. 여러분, 저희는 지금 자라 매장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쓸만한 가방이나 이런 게 있는지 옷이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굳이 없으면 안 사도 돼.
그래. 안녕하세요. 저희는 쇼핑을 하고 자라에서 이것저것 본 다음에 왔습니다. 중국 식당, 뭐 아무튼 중국 식당으로 왔습니다.
응.
저희는 이게 살아있습니다. 지금 고기가 쇠고기가 살아있어.
오.
저희는 아침 산책을 나갔습니다. 8시 48분입니다. 여기가 학교가 아니고 몬주익 분수네요.
뭔가 시위를 하는지 스타가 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 찍고 있어, 여기 사람들도.
뭔가 무섭습니다. 애들이 오는 것 같아. 축구 팬 아니야, 축구? 애들 다 축구 입고 있잖아. 축구.
오케이.
여기 이쁘게 나와.
저희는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좀 뭐지? 기념품? 뭐 쇼핑 좀 하고 이제 바르셀로나 공항으로 가서 노숙을 좀 한 다음에 6시에 출발할 겁니다.
쇼핑.
비행기 타고 새벽 6시.
깨우 깨우.
네, 저희는 까탈루냐 광장에 왔습니다.
광장에서 바르셀로나.
까탈루냐 광장에서 바르셀로나 대성당에 왔습니다. 이런데 지나가면서 봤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나도 그런 것 같아.
이쪽으로 가볼래?
저분이 그때 오빠.
사람들 엄청 많어. 여기가 거기다.
지금 내 위치에서 여기 신발 가게가 5분인데
가, 빨리.
여기가 대성당이거든?
가도 될 것 같아.
항상 방향을 잡아주는 남편입니다.
아, 이쪽이다.
그냥 봐볼까?
여긴 아니야. 사람들 많잖아. 아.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라고?
응, 여긴 아닌 것 같아.
어디 얼마 더 가야 돼?
가봐. 몰라. 좀만 더 가면 되는 거야. 여긴가?
여기 있다. 맞아.
좀 더 가야 돼.
여기 맞지 않아? 이름이 여기라고 생각했는데?
99점 ST? 들어가.
어. 편해 신발이.
Si tuviera tanto pelo, sí.
Mira, me queda bien.
Y diga, cuéntame yo.
네.
Porque
약간 커요.
약간 커요, 잠깐만.
Es que voy a por ella y es que se ve simpática. Lady.
색깔 좋아.
Shine. Shine.
얼굴 촉촉 촉촉.
Pero es
오일.
No.
크림.
크림.
무슨 크림?
삐지오겔. 삐지오겔.
여기 뚜렁 맛집입니다. 너무 많아.
이렇게 하면은 6유로인데?
These are same size, but not all flavors.
이건 아버님 사던 거지?
하지 마.
이거?
별로. 이거 내려야 돼. 그냥 할까? 피시 돌고래. 아, 야, 야.
야야. 몇 개? 좀 많이 넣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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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네.
오케이, Stop.
어.
뭐?
이거 거북이.
오케이.
Yes.
오케이, 오케이, stop, stop, stop.
Stop. 오, 이거 계란
아, 뭐야, 내가 할 거야. 왜 그래? 어이, 딸기, 딸기. 오케이.
Strawberry, 딸기.
Strawberry. No, no, no. 야.
Coffee? Coffee no. Gracias.
이한이 젤리를 드디어 샀습니다. 이게 괜찮네.
네, 저희는 이제 저녁을 먹었고요. 쇼핑도 마쳤고요.
마쳤고요.
이제
여기 오빠 첫 숙소 펜스.
공항 버스를 타고 이제 바르셀로나 제1터미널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한 40분 후면 도착을 예정하고요. 거기서 비행기를 끊고 거기에서 노숙을 하다가 아침
왜 노숙을 하죠?
6시 10분 차라서 노숙을 해야 될 거.
돈이 아깝죠.
여기 막 숙소가 비싼 데는 막 500만 원 해요. 하루 묵는데 400만 원, 500만 원 뭐 되게 비싸더라고요. 왜 그렇게 비싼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희가 미리 예약을 안 한 것도 있지만은 바르셀로나 올 때는 꼭 숙박을 다 미리 예약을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미리
너무 배부르네요. 메뉴를 2개 먹어야 되는데 3개나 시켜서 먹었더니 배부르네요.
이거 먹고 힘을 내겠다 이런 생각으로 시켰죠.
자, 이만 가보겠습니다. 고고고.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성주의 하루입니다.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둘, 셋. 성주의 하루입니다. 바르셀로나 공항에 왔는데요. 저희 tax free 이거 세금 환급 받으러 신청하러 왔거든요.
세금 환급?
여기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Tax free. Tax free 가서 신청을 하시고 적으신 다음에 엿다가 넣으면 될 거예요. 이 노란색. 네. Tax free, 디바. 이 디바라는 거를, 이 디바 영수증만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이건 아니야.
아니야. 예, tax refund 봉투이고요. 저희는 바코드를 다 찍고, 그 다음에 거기 이제 그러니까 실제로 볼펜으로 쓰는 게 있고, 쓰는 영수증이 있고, 아니면 QR코드 스캔해서 거기 이제 크레딧 카드면 카드, 현금이면 현금 이제 은행 뭐 이런 계좌 이런 거 적는 란이 있어요. 저희는 하나는 이제 썼고요. 두 개는 이제 모바일 QR코드를 찍어서 걷다 정보를 입력을 했어요. 그리고 영수증 여기에 이제 봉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여기다 넣으면 됩니다. 안녕.
자, <clears throat> 여기는 파리 샤를드골 공항입니다.
오빠, 오빠, 힘들어? 인사해줘. 해롱해롱 성주의 하루씨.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엄청 쉽지 않네요.
<laughs> 12시간 비행했습니다.
왜? 와, 근데
12시간에 파리 2시간까지 14시간.
진짜 너무 소화가 안 된다.